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 안에서 믿음으로 꽉 찬 알곡이 되기 위해 성경 묵상의 시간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십이월 십일일 수요일 묵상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하나님이 미워하시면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교만과 방탕한 삶을 지적하시며 한 나라를 일으켜 심판하실 것을 예고하십니다. 이스라엘의 광란은 하나님의 심판으로 그칠 것입니다. 오늘 본문 아모스 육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듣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시온에서 교만한 자와 사마리아 산에서 마음이 든든한 자, 곧 백성들의 머리인 지도자들이여, 이스라엘 집이 그들을 따르는도다. 너희는 갈르로 건너가 보고 거기에서 큰 하맛으로 가고 또 블레셋 사람의 가드로 내려가라. 너희가 이 나라들보다 나으냐? 그 영토가 너희 영토보다 넓으냐? 너희는 흉한 날이 멀다 하여 포악한 자리로 가까워지게 하고 상아상에 누우며 침상에서 기지개 켜며 양떼에서 어린 양과 우리에서 송아지를 잡아서 먹고 비파 소리에 맞추어 노래를 지절거리며 다윗처럼 자기를 위하여 악기를 제조하며 대접으로 포도주를 마시며 귀한 기름을 몸에 바르면서 요셉의 환난에 대하여는 근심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그러므로 그들이 이제는 사로잡히는 자 중에 앞서 사로잡히리니 기지개 켜는 자의 떠드는 소리가 그치리라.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주 여호와가 당신을 두고 맹세하셨노라. 내가 야곱의 영광을 싫어하며 그 궁궐들을 미워함으로 이 성읍과 거기에 가득한 것을 원수에게 넘기리라 하셨느니라. 한 집에 열 사람이 남는다 하여도 다 죽을 것이라. 죽은 사람의 친척 곧 그 시체를 불사를 자가 그 뼈를 집 밖으로 가져갈 때에 그 집 깊숙한 곳에 있는 자에게 묻기를 아직 더 있느냐 하면 대답하기를 없다 하리니, 그가 또 말하기를 잠잠하라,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지 못할 것이라 하리라. 보라, 여호와께서 명령하심으로 타격을 받아 큰 집은 갈라지고 작은 집은 터지리라. 말들이 어찌 바위 위에서 달리겠으며 소가 어찌 거기서 밭 갈겠느냐. 그런데 너희는 정의를 쓸개로 바꾸며 공의의 열매를 쓴 쑥으로 바꾸며 허무한 것을 기뻐하며 이르기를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뿔들을 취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는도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한 나라를 일으켜 너희를 치리니 그들이 하맛 어귀에서부터 아라바 시내까지 너희를 학대하리라 하셨느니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이스라엘의 지도층에 대한 경고의 말씀으로 시작하십니다. 아모스는 남유다 출신으로 북이스라엘에서 활동하였으나 실상은 남과 북 전체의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말씀입니다. 시온은 남유다를 말하며 사마리아는 북이스라엘을 말합니다. 시온은 자신들이 선택받은 백성이므로 심판은 자신들과는 상관없을 것이라는 교만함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반면 사마리아는 자신들의 산성이 든든하고 경제적으로도 풍성하니 믿을 구석이 있어서 마음이 든든했다는 표현입니다. 풍요와 번영에 젖어 사치와 향락을 일삼으며 힘없는 자들을 착취하는 이스라엘의 지도층을 겨냥한 것입니다. 그들은 주변 나라를 무시하고 자신들의 부와 권력을 자랑했습니다. 하나님은 이들이 가장 먼저 이방 나라의 포로로 끌려갈 것이고 괴롭힘을 당할 것이라고 경고하십니다. 그들은 강대국의 군대에 의해 그들이 자랑하던 재물과 생명을 잃거나 잡혀갈 것입니다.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보시면 제정신이 아니고서야 절벽 위에서 말을 달리거나 소가 밭을 갈듯이 바위 위에서 농사를 지을 수는 없습니다. 화를 면하지 못할 북이스라엘의 사마리아와 남유다의 시온은 오늘을 사는 우리의 모습 같습니다. 도저히 믿을 수 없는 일들이 현실에서는 아무렇지 않게 일어납니다. 오히려 잘못을 저지른 이들은 당당합니다. 법과 정의는 자신들을 반대하는 이들을 구속하기 위한 수단일 뿐입니다. 그렇게 그들이 하는 행동이 법이 되고 정의가 돼버린 현실을 우리는 울면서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 삶에서 정의와 공의에 맞지 않는 것들은 고쳐나가며 정의와 공의와 사랑이 이웃에게 흘러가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대로 주님께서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방자하고 방탕한 삶을 떠나 거룩하고 온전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신들을 위한 부와 권력은 그들만을 위한 멸망의 날을 앞당길 뿐입니다. 이스라엘 지도층은 자신의 배를 채우면서도 고통받는 자들에게는 아무런 관심도 책임도 느끼지 않았습니다. 정치, 경제, 사회가 엉망인데도 민심을 위해 열심히 싸우겠다고 침튀기며 말하지만 사실 자기들의 밥그릇만 꼭 붙들고 있는 모양입니다. 타인의 희생을 등에 업고 자신의 이익을 도모하는 세력을 하나님은 간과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위정자들을 위해 기도하고 우리의 삶이 주님의 뜻을 닮아가길 소망하며 오늘도 광야 같은 세상에서 승리합시다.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